또 해당 차량의 일반적인 동급 매물과는 차별화 둘 수 있는 게 무려 오 시리즈 오오공 아이로 드레스업을 해놨습니다. 더욱더 추천드릴 수 있는 비주얼은 물론 리모컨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가변배기까지도 튜닝이 됨에 따라 더욱더 스포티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겠죠. 마지막으로 크리스탈 기어봉이 들어가요. 일반적인 전자식 기어봉도 멋있지만 크리스탈 기어봉은 명불허전 기어봉이기도 하죠. 이천십이 년도부터 운영한 에스앤케이 모니카, 항상 가성비 좋고 좋은 매물들을 안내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십 년이 훌쩍 지난 지금까지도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가성비 넘치면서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가성비 넘치고 좋은 내용들의 차량 매일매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수수료 없이 투명하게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에스케이엔카나 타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셔서 매일매일 좋은 차량 소개받으셨으면 좋겠네요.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가성비 넘치면서 추천 매물 그리고 동급 매물 최저가로 차량 안내해드리고자 차량 촬영하고 있는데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수입 세단 한 대이기도 합니다. 제 옆에 있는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차량 안내해드리고자 하려고 하는데요. 이 차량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가성비로 접근할 수 있는 등급이기도 합니다. 오이공아이 엠 스포츠백 등급으로서 최고의 가성비 자랑하기도 하죠. 이십이 년 형식의 삼만 팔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는 단순 교체 없는 무사고임을 강조시켜드릴 수 있을 뿐더러 해당 차량 사천오백만 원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수수료 없이 안내해드리고 있는 만큼 더욱더 추천드릴 수 있는 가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뿐더러 이십이 년 형식입니다. 페이스 리프트가 된 오 시리즈 차량, 더욱더 좋은 비주얼과 더욱더 좋은 상품성으로 만나볼 수 있는 기회라 생각을 합니다. 또한 해당 차량의 일반적인 동급 매물과는 차별화 둘 수 있는 게 무려 오 시리즈 오오공 아이로 드레스업을 해놨습니다. 더욱더 추천드릴 수 있는 비주얼은 물론 리모컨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가변배기까지도 튜닝이 됨에 따라 더욱더 스포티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겠죠. 또한 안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꼬냑 색상의 시트가 들어옴에 따라 더욱더 고급스러운 내부 분위기를 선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크리스탈 기어봉이 들어가요. 일반적인 전자식 기어봉도 멋있지만 크리스탈 기어봉은 명불허전 기어봉이기도 하죠. 이 부분도 추천 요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럼 해당 오 시리즈 차량 간략하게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에스앤케이 모니카 추천 매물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오이공아이 엠 스포츠백 등급입니다. 이십 년 시월에 출고된 이십이 년 형식이며 현재 키로수 삼만 팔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는 매물이기도 해요. 이십이 년 형식이기 때문에 페이스 리프트가 된 오 시리즈라는 것을 이야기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단순 교체 없는 무사고이며 해당 차량 순차적으로 보험 이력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용도 이력은 없으면서 내차 피해 두 건에 천만 원 돈의 보험 처리 내용이 있죠. 앞서 말씀드린 성능기록부에 고지되는 사고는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하지만 이런 보험 처리 이력 같은 경우는 라이트와 범퍼 교체를 보험 처리했다는 것을 이야기해드릴 수 있기도 하겠네요. 가격이 정말 준수히 준비를 해보았어요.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사천오백만 원의 차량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동급 매물 대비 정말 저렴한 매물인 것은 물론 해당 차량 오오공 아이 드레스업은 물론 가변배기 크리스탈 기어봉 튜닝으로서 더욱더 추천드릴 수 있는 외관과 내부를 갖고 있기도 하죠. 해당 차량을 할부로 구매 예정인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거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할부 관련 정보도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최장 팔십사 개월까지 이자 포함된 월 납입 금액을 확인하시게 된다면 더욱더 정확한 중고차 구매 가능하실 거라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 해당 오 시리즈 차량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고자 할게요. 많은 분들이 중고차로 수입 세단을 보고 있다면 이 차량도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라 생각을 합니다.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멋스러운 kidney 그릴도 튜닝을 해놨죠. 또한 오오공 아이 전용 휠도 장착이 됨에 따라 멋스러운 측면부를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이드 미러조차도 예사롭지 않습니다. 너무나도 비주얼 좋은 사이드 미러 보여드리고자 하고요. 오오공 아이와 xDrive 레터링 튜닝으로 더욱더 고급스러운 후면부를 보여드릴 수 있을 뿐더러 머플러 또한, 머플러 또한, 머플러 팁 또한 듀얼로 들어가 있죠. 정말 스포티한 비주얼을 가질 수 있겠죠. 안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꼬냑 색상의 시트는 안 그래도 고급스러운 내부 분위기를 더욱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 시트 색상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한 크리스탈 기어봉은 더욱더 멋스럽게 다가옵니다. 일반적인 전자식 기어봉도 멋스럽지만 크리스탈 기어봉은 넘사벽이죠. 가변 배기가 튜닝되어 있어요. 리모컨으로 on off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편리함을 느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해당 오이공 아이 M 스포츠팩 천천히 라이트부터 시작을 해서 면밀하게 앞모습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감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휠과 타이어 상태인데요. 오오공 아이 전용 휠이 들어감에 따라 굉장히 멋스러운 측면부를 갖고 있을 뿐더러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양호합니다. 타이어 교체 비용도 방어가 가능할 거라 예상이 되기도 하고요. 널찍한 측면부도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앞 휀다부터 시작을 해서 유리창 선텐 측면부, 뒤 휀다 뒷범퍼 순차적으로 면밀하게 보여드릴게요.
다음으로 후면부입니다. 오오공아이 레터링 또한 멋스러운 테일 램프, 뒷 유리창부터 zoom up해서 보여드릴게요. 깔끔함 유지하고 있기도 하고요. 트렁크 상단도 보여드려야겠죠. 트렁크 상단 천천히 보여드린과 동시에 리어 스포일러도 장착이 됨에 따라 체크해드리고요. 중단부와 하단부 매우 양호한데요. 하단부를 zoom up해서 보여드릴게요. 머플러 팁이 듀얼로 들어가 있습니다. 더욱더 스포티한 비주얼을 갖고 있기 때문에 찰떡궁합 튜닝이라 생각을 할 수 있겠네요. 버튼 한번 누르시게 되면 자동으로 개폐가 되는 전동 트렁크 옵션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널찍하고 깔끔한 적재함 zoom up해서 보여드린과 동시에 내부 안쪽 일열 도어 보여드릴게요. 도어 쪽 보여드릴게요. 바로 zoom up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유리창과 썬텐 상태 매우 양호한 모습이기도 하고요. zoom up해서 보여드리게 되면 깔끔한 상태의 도어 손잡이, 메모리 시트, 윈도우 컨트롤도 보이고요. 도어 트림에도 꼬냑 색상이 들어감에 따라 고급스러움을 선사해주기도 하겠네요. 내부 좌측을 보게 되면 깔끔한 송풍구와 라이트 제어 장치 부분 체크해드릴 수 있는 오 시리즈 차량이기도 하고요. 널찍한 일 열에 대한 내부 공간 보여드림과 동시에 꼬냑 색상으로 이루어진 시트, 더욱더 고급스럽게 다가오는 것을 안내해드릴 수 있겠네요. 운전석과 동승석 천천히 체크해드리고자 할게요. 다음으로 이 열입니다. 이 열 도어 안쪽 보게 되더라도 깔끔한 유리창과 선텐 상태, 도어 손잡이, 윈도우 컨트롤도 잘 보이는 도어 안쪽인 것을 체크해드릴 수 있을 뿐더러 다음으로는 바로 시트 상태 zoom up해서 안내해드리고자 하는데요. 해당 차량 이 열에 대한 시트 상태는 사실 사용감이 없어요. 정말 양호한 모습 유지하고 있을 뿐더러 앞쪽에는 송풍구와 열선 시트 옵션이 있습니다. 쾌적한 드라이빙이 예상되기도 하겠죠. 다음으로 핸들입니다. 핸들 또한 비주얼 좋게 다가와요. 전체적인 핸들 상태 매우 양호한 모습일 뿐더러 지금 좌측 핸들 리모컨 버튼 보여드리고 있는데 반자율 주행과 adaptive cruise control 전체적으로 zoom up해서 보게 되어도 깔끔한 상태, 물론 멋스러운 핸들이 준비가 되어 있죠. 클러스터 계기판은 보는 이로 하여금 시인성과 조작성 다 잡을 수 있는 계기판이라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전방을 보게 되면 헤드업 옵션 checking이 가능한 차량이기도 합니다. 보다 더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선루프 옵션 당연히 들어가 있는 차량이며 비엠더블유 정품 블랙박스도 있기 때문에 따로 매립하지 않으셔도 되겠죠. 널찍한 센터 fascia 보여드림과 동시에 디스플레이 창 보여드릴게요. 이게 페이스 리프트가 되면서 더욱더 선명해졌고요. 커졌습니다. 터치에 대한 민감도 훌륭할 뿐더러 후방 카메라 옵션 없어서는 안 되겠죠. 체크해드리고자 할게요. 중단 센터 fascia를 보게 되면 깔끔한 상태의 송풍구, 중간에는 미디어 트립, 하단에는 공조장치 컨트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중단 센터 fascia trip 버튼들은 사실 말씀드릴 게 없을 정도로 정말 양호한 모습이기도 하고요.
센터턴 앞쪽에는 널찍한 트레 공간, 또한 컵 홀더도 보이고요. 이쪽 리모컨이 두 개가 있는데요. 이 리모컨은 가변배기에 대한 on off 리모컨입니다. 두 개를 갖고 있으니 체크해 주시고요. 드디어 준비가 된, 드디어 보여드리네요. 크리스탈 기어봉입니다. 이 크리스탈 기어봉은 사실 말씀드릴 게 없을 정도로 그냥 보여드릴게요. 정말 멋스러운 기어봉 체크해드리고자 합니다. 좌측에는 driving mode select, 주차 조환 장치, 오토 홀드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또한 우측에는 디스플레이 창을 제어할 수 있는 제어 장치가 깔끔하게 보존되어 있기도 하고요. 여기까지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차량이었고요. 이제 나가서 정리시켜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에스앤케이 모니카 추천 매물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오이공아이 M 스포츠팩 등급이었습니다. 일반적인 등급 오이공아이지만 엠 오오공으로 dress up 해놨기 때문에 더욱더 추천드릴 수 있는 비주얼을 갖고 있기도 하고요. 꼬냑 색상 시트, 거기에 크리스탈 기어봉은 내부 분위기를 더욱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주기도 하죠. 지금 다시 한번 차량에 대한 스펙과 정보, 가격, 자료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관련 자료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하실 분은 상단에 전화번호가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그럼 차량 소개 영상 마무리할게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이었습니다.